지금 우리나라의 그 3년물 국채 수익률이 3.5% 넘어서 지금 3.8% 이렇게 되거든요. 우리나라의 3년물 국채 수익률이 3.5% 정도 되면 그게 정상이라고 봅니다. 지금이 비정상이 아니라 지금이 정상인 거예요. 오히려 이전에 너무 비정상인 거예요. 그렇죠? 비정상이 정상이 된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당부드리고 싶은 거는요. 금리가 낮아질 거다. 금리 인하를 할 거다. 그렇기 때문에 시간이 지나면 다시 1%, 0%의 금리가 될 거다. 이런 기대를 하지 마시고, 그건 쓸데없는 기대입니다. 그런 기대를 하지 마시고요. 이제 금리가 정상이 됐기 때문에 내가 이 정상의 금리에서 어떻게 살 건가 하는 것들에 대해서 지금 판단을 하고 거기에 맞춰서 행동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 중요한 건 뭐냐? 어차피 이자 비용은 올라간 거잖아요. 그러면 모든 힘을 다 동원하고 악을 써서라도 그 이자 비용이 과거의 형태가 되도록 하기 위해서 부채를 그만큼 줄여야만 됩니다. 그게 이제 살아남을 수 있는 방법이죠. 자연적으로 그 금리가 내려가서 이자 부담이 줄어들 거고 그렇게 해서 옛날의 형태가 다시 될 거다. 우리 조금만 버티면 돼. 이렇게 하면요. 진짜 생활 피곤해질 수 있으니까 지금을 인정하고 지금이 정상이다 라고 하는 걸 인정하고 가시라는 거죠. 55대 45, 45 정도가 위기가 발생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위기가 발생할 확률은 높다라고 봐야 됩니다. 위기로부터 자유로운 건 아니다. 앞으로의 문제는 뭐냐? 정부가 과연 이런 것들을 얼만큼 잘 관리하고 케어할 수 있느냐 하는 것들에 대한 능력입니다. 정부의 역할이라고 하는 것이 옛날에 비해서 너무나 떨어져 있고 그 어떤 형태로서 경제를 끌고 갈 것인가 하는 것에 대한 철학이 거의 없는 것 같다. 그러니까 우리나라 금융산업을 어떻게 갖고 가겠다라고 하는 것에서부터 시작한 게 아니라 그냥 그때그때 생각나는 대로 막 얘기를 하고 있는 그 상황이다. 5년 전하고 10년 전하고 지금을 비교해 보면 제가 봤을 땐 지금이 훨씬 더 안 좋다. 생활이 빡빡해졌다라고 볼 수밖에 없는 거죠. 자, 우리 기업들이 돈을 못 벌기 때문에 사람들한테 월급을 못 올려주고 이렇게 했다라고 하면 그거는 별달리 이제 우리가 할 얘기가 없는 거죠. 근데 그동안에 우리나라 기업들은요, 정말 어마어마하게 돈을 많이 벌었습니다. 돈을 긁어 모으는 형태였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근데 그때 기업들은 어떻게 했느냐? 코로나 때문에 너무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을 줄여야 되고요. 그다음에 뭐 월급을 동결시켜야 되고요. 이런 얘기들만 계속하고 있었죠. 이 월급을 안 올려주고 이러는 것이 결국에 보니까 경제 전체를 안 좋게 하고 기업들도 안 좋게 만들고 이렇게 가니까 우리 지금서부터 이게 월급도 좀 올려주고 이렇게 해야 되겠다. 고용도 많이 해야 되고 많이 하고 이렇게 나가겠습니까? 기업들은 결코 그렇게 하지 않거든요.
그러니까요. 절대로 그렇지 않죠. 예.
그렇게 되다 보니까 계속해서 어떤 형태가 되냐면 경제가 밑으로 계속해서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내려오는 형태가 되는 거죠. 이게 필연적으로 그렇게 될 수밖에 없는 게 기업들이 돈을 벌고 그 기업들이 돈 번 것에서 일정 부분들이 가계로 넘어가고 그 가계로 넘어가는 부분들이 소비가 원활하게 이루어지고 이렇게 해서 내수가 활성화돼야지만 경제 전체가 다 굴러갈 수 있는 형태가 되는 거거든요. 근데 우리나라는 외환위기가 난 이후로 어떤 형태였었냐면 기업들이 돈을 계속해서 많이 벌어가는 형태가 됐었습니다. 문제는 뭐냐면 기업들이 가계나 이런 데에 임금을 통해서 넘겨주는 부분들이 옛날에 비해서 계속해서 줄어들고 있는 상태가 되는 거죠. 그렇게 되다 보니까 그냥 임금이라고 하는 것이 거의 올라가지 않는 상태가 되거나 뭐 이런 형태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내수 소비라고 하는 것이 계속해서 줄어드는 형태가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경제가 계속 쪼그라드는 형태로서 이게 오는 건데 지금처럼 어려울 때는 그게 굉장히 더 크게 느껴지고 이런 형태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5년 전이나 10년 전에 비해서 지금의 경제는 별로 그렇게 좋지 않다. 그럼 앞으로 5년 후, 10년 후하고 지금하고를 비교하면 어떨 거냐? 역시 마찬가지로 5년 후, 10년 후가 생활하기는 더 빡빡해질 수 있다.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